하나님 말씀 구약성경 시편 백이십팔 편 삼 절 말씀이 되겠습니다. 시편 백이십팔 편 삼 절 우리 함께 합독했으면 좋겠습니다. 내 집 안방에 있는 내 아내는 결실한 포도나무 같으며 내 식탁에 둘러앉은 자식들은 어린 감람나무 같으리로다. 아멘. 할렐루야. 오늘도 좋은 날입니다. 축복의 날입니다. 기적의 날입니다. 하나님은 기적이시고 믿으십니까? 우리가 살아온 나날도 기적이시고 어떻습니까? 살아있는 것 자체가 기적이 아닙니까? 우리가 앞으로 살아간다면 그것도 우연이 아니라 무엇이다? 기적이다. 근데 하나님은 날뭐, 날마다 크고 비밀한 일, 다른 말로 바꾸면 하나님 안에서의 기적이죠. 하나님 백성들의 삶 가운데 그 기적을 기대하고 기도하고 기다리고 체험하고 살기를 원하신 줄로 믿습니다. 이월달 이 특별한 새벽에 나오신 우리 모든 성도들에게 이 하나님의 생명의 능력, 기적과 축복, 약속의 은혜가 날마다 크고 비밀한 일로, 아, 이런 일이 있었어? 이렇게 되려고 했었구나. 세월이 지나 보니까 그대로 됐네. 어, 아멘 하시는 분이 일곱 분 정도 한번 따라 하실까요? 정말 그대로 됐네. 정말 그대로 됐네. 그 고백의 주인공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한번 따라 하실까요? 내 아내는 결실한 포도나무 같으며, 이런 제목으로 말씀의 은혜를 나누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혹시 우리나라 속담 가운데 옆에 내 팔자는 뒤웅박 팔자라는 얘기를 혹시 들어보셨습니까? 네, 들어보셨습니까? 인정하십니까? 와, 이거, 이거, 이거 뭐지, 이거, 이거. 어. 인정할 수 없다. 네, 남자들은 <clears throat> 하고 그랬는데 여성 동지들은 막 이런, 이게 막 들어왔어요. 이게 아니다. 막. 혹시 뒤웅박을 아십니까? 어떻게 생겼는지는 혹시 아십니까? 모르십니까? 그런데 이겁니까? 뒤웅박이 뭔가 찾아봤더니 호박, 박이죠, 박. 예, 박이. 박이 동그란 박이 있는데 꼭지 부분을 동그랗게 이제 떼어낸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부분을 속을 다 파내요. 속을 파낸 다음에 그대로 말리면 입구는 좁은데 이만한 박이 되는 것. 이걸 갖다가 뒤웅박이라고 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왜 여자 팔자를 뒤웅박 팔자라고 하느냐?
이 뒤웅박이라고 하는 것을 끈을 매달아서 기둥에 걸어놓는데, 부잣집에 가면 쌀이라든가 이런 좋은 것들을 뒤웅박에다가 담아놓는다는 것입니다. 근데 가난한 집에 가면 쌀이 없어요. 그래서 이것저것 잡동사니를 그 뒤웅박에다가 담아놓는다는 것이죠. 똑같은 뒤웅박인데 부잣집에 가면 쌀, 예전에 뭐 쌀이 최고로 귀한 건 아니겠습니까? 쌀을 담는 아주 고급스러운 뒤웅박으로 쓰임을 받고, 가난한 집에 이 뒤웅박에 가면 이것저것 쓰레기 같은 거 잡동사니 담는 그런 잡동사니 창고처럼 쓰임을 받으니, 똑같은 뒤웅박이라고 할지라도 어느 집으로 이 뒤웅박이 팔려가느냐 또는 뭐 걸리느냐에 따라서 쓰임새가 다르다. 그래서 옛날 얘기죠. 아주 옛날에는 여성이 어느 집에 시집을 가느냐 따라서 귀한 쓰임도 받고, 어떤 집은 정말 죽을 고생만 하기도 하고, 그래서 이제 속담에 여자 팔자는 뒤웅박 팔자다라는 말을 썼다는 것입니다. 실제로 삶의 현장 가운데 속담이라고 하는 것은 뭐 아무 의, 의미 없이 그냥 아무렇게나 만들어진 것은 아니죠. 실제로 뭐 남편이 의사면 뭐 의사 부인이 되고, 남편이 뭐 검사면 검사 부인이 되고, 또 남편이 뭐 다른 걸 하면 그 부인이 되고, 그래서 이게 따라붙는 이게 어쩔 수 없는 상황이 벌어지지 않습니까? 그래서 벌어지는 것 같은데, 제가 하나님 안에서 말씀 안에 들어오다 보니까 아, 속담은 바뀌어야 된다. 어떻게 바뀌느냐? 남편 내 팔자는 뒤웅박 팔자다. 아멘을 안 하시네. <laughs> 제가 그랬잖아요. 하나님 안에 성경적으로 보니까 이 속담이 뒤집혀야 되더라. 아, 제가 우리 여성 동지들한테 엄청난 정말 의식의 전환, 이제까지 하겠던 발상이 깨지고 새로운 인식을 집어넣으려는데 별로 반응이 없어서 그냥 옆에 내 팔자는 뒤웅박 팔자로. 여러분, 성경 속에 보면 신앙 안에 들어오니까 어떤 여성을 만나느냐, 어떤 아내를 만나느냐, 어떤 어머니를 만나느냐에 따라서 남자의 운명이 달라지기도 한다는 거죠. 그러니까 뭐 남자 여자를 나눈다는 건 좀 그렇지만 통속적으로 여성의 팔자가 뒤웅박 팔자라고 했었던 그런 고정관념이 신앙 안에 들어오면 남성의 팔자가 뒤웅박 팔자가 되기도 한다는 거예요. 어떤 여성을 만나느냐, 어떤 아내를 만나느냐, 어떤 어머니를 만나느냐. 도대체 어떤 여성이 어떤 여성일까요? 복 있는 여성이죠. 복 있는 아내, 복 있는 어머니.
복 있는 어머니, 복 있는 아내를 만나면 그 남자들이, 그 남편들이, 그 자녀들이 복 있는 삶의 모습으로 새롭게 달라질 수가 있다. 이게 성경적으로 우리가 발견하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 성경 속에서 믿음의 어머니들, 믿음의 아내들 모습을 한번 잠깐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뭐냐면 아브라함의 아내고 이삭의 어머니였던 사라의 모습을 한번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창세기 이십이 장 일 절로 사 절을 보면 그 일 후에 이제 마지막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시험하시는 그 상황 속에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시험하시려고, 늘 말씀드리지만 시험에는 두 가지 종류가 있다고 말했죠. 테스트가 있고 temptation이 있다고 말했죠. 테스트는 잘 되기 위해서 어떤 능력을 검증하고 그것이 통과하면 맡기기 위해서 하는 것이 테스트고, temptation은 마귀가 하는 것입니다. 함정을 파놓고 빠뜨려 갖고 무너지게 하라고 하는 것이 마귀의 테스트, 시험, temptation, 유혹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하나님의 테스트는 잘 올라가고 넘어가야 되고, 마귀의 temptation의, 마귀의 시험은 어떻게 해야 돼요? 물리쳐야 되죠. 그래서 어떤 일이 딱 다가왔을 때, 아, 이게 하나님이 나에게 주는 테스트인가? 그러면 기도하고 때로 금식하고 작정 기도하고 하나님께 더 매달려서 넘어가야 돼요. 승리해야 되고 통과해야 돼요. 어떤 문제가 똑같이, 반응은 똑같이 와요. 덜커덕, 아이쿠, 화가 나고 속상하고 시험에 들고 뭐가 다가와요. 근데 그 시험이 하나님의 시험인 것을 깨달았으면 이겨내야 되죠. 그죠? 통과해야 되죠. 감사함으로. 그러나 마귀의 시험이다 싶은데 거기 빠져서 마귀가 원하는 대로 농락을 당하면 그건 무너지고 쓰러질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시험하시더라. 이 시험은 너 여기서 무너져, 그 시험이 아니라 아브라함에게 정말 이만한 복을 받을 만한 이제 준비가 됐나? 테스트 해보는 거예요. 그런 테스트 하시려고 그를 불렀습니다. 그 다음 아브라함아 하시니 그가 이르되 하나님 내가 여기 있습니다. 야훼께서 이르시되 네 아들 네 사랑하는 독자 이삭을 데리고 모리아 땅으로 가서 내가 네게 일러준 한 산 거기서 그를 번제로 드려라. 기가 막힌 일이 벌어지죠. 아브라함이 그런데 그 테스트에, 그 시험에 어떤 답안지를 쓰냐면 아침이 일찍 일어나서 나귀의 안장을 지우고 두 종과 그의 아들 이삭을 데리고 어디로 갑니까? 번제에 쓸 나무를 쪼개어 가지고 떠나 하나님이 자기에게 일러주신 곳으로 가더라. 답안지를 잘 작성하고 있죠. 사절에 보니까 제삼 일에 아브라함의 눈을 들어서 그것을 멀리 모리아산 꼭대기를 바라보고 있습니다. 질문, 누가 빠졌습니까? 누가? 사라가 빠졌습니다.
아니, 그 이삭을 어떻게 낳습니까? 아브라함의 나이 구십구 세, 백 세에, 사라 나이 구십 세에 정말 기적적으로, 기적적으로 낳은 아들입니다. 이건 뭐 눈에 넣어서가 아니라고 어디다 놓고 다녀야 됩니까? 그것도 같은 남자, 아버지하고 어머니하고는 또 다르죠. 예, 아버지들은 평생 자식은 내가 낳은 것 같은데 항상 어머니는 내 배를 아파서 낳았다 막 얘기하잖아요. 그 말 한마디에 꼼짝을 못하지 않습니까? 왜? 아버지는 배를 아파본 적이 없어요. 대신에 가슴이 아팠지요. 가슴이. 남자들도 가슴 아팠습니다. 배는 뭐 안 아팠지만, 그렇지만 어머니들은 배를 아프죠. 그래서 여러분, 어머니와 아빠와 엄마가 다르다는 거예요. 아빠는 아이를 낳아야 아빠고, 그죠? 자식이 품에 아니면 아, 내가 이제 아빠가 됐네 그러네. 근데 어머니, 여성은 안 그렇다고. 여성은 뭐 하는 순간, 임신하는 순간 아, 내가 어머니구나. 모성이 생기고 그 어머니에 대한 인식이 생긴다고 하더라고요. 엄마에 대한 인식이. 그런데 남자는 안 그렇잖아요. 자식이 나야, 어이구 내가 아빠가 됐구나 라는 게 덜커덕 다가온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같은 자식을 놓고도 어머니, 아버지, 엄마, 아빠가 다 하는 감정이 엄마가 더 강할 수밖에 없. 그걸 뭐라고 말하냐면 모성애라고 말하잖아요. 여러분, 어떤 분은 말하기를 뭐, 뭐 만약 사라에게 미리 얘기했다면 사라가 그 이삭을 데리고 아브라함이 산꼭대기에 올라가서 하나님 앞에 번제로 드리라는 것을 오케이 했을까요? 안 했을까요? 여러분이 사라, 우리 여성 동지들이 내가 사라였다면 아브라함이 지금 아들을 데리고 산꼭대기로 간다고 하는데 그 아들을 잡으러 가는데 나는 어떻게 하겠다? 가만히 있겠다? 아니면 내가 목숨을 걸고라도 날 죽이고 가라. 그 길을 가로막겠다. 어떻게 하시겠어요? 여성은 본능적으로 그걸 받아들일 수 있나요? 없나요? 없습니다. 내 배를 알아서 열 달을 아파서 난 자식인데 그것도 나이 먹어서 그건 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아마도 아브라함은 사라에게 얘기를 하면 사라가 절대로 허락을 하지 않을 것 같아서 몰래 새벽에 깨서 아들 데리고 떠났을 거다라고 어, 추정을 해보기도 합니다. 여성 동지들 동의하십니까? 어림도 얘기 없는 얘기입니다. 이건 남자들 이야기입니다. 남자들은 여성을 속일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남편은 아내를 속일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물어볼게요. 우리 여성 동지, 남편이 나를 속일 수 있다. 한 사람도 안 씁니다. 남편은 절대로 나를 속일 수 없다.
손을 들어야 어디를 긁습니까? 제 살아온 삶을 볼 때 남자는 절대로 여성을 속이는 것이 구십구 점 구 퍼센트 불가능하다는. 여성에는 뭐가 있을까요? 촉이 있습니다. 아, 여성의 촉은 가히 불가사의합니다. 아내를 속인다는 것은 남편으로서 꿈을 안 꾸는 것이 좋죠. 그게 가정의 평화를 가져옵니다. 남편은 끊임없이 아내를 속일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아내들이 보면 다, 다 보입니다. 그런데 그냥 모르는 척 해주기도 하고, 아휴, 그 정도는 그냥 내가 살아보니까 별 가정에 큰 문제가 없으니까 그냥 냅둬버려 하고 냅두는 수가 많아요. 물론 정말 속아 넘어간다고 하면 아주 큰 문제가 되겠죠. 저는 다른 문제도 아니고 자식에 관한 문제를 가지고 사라가 몰랐을 거다? 동의하지 않습니다. 사라는 알았을 거다. 아브라함이 하는 행동이 좀 이상하지 않습니까? 갑자기 사람이 다음날 삼일치를 삼일길을 가야 되는 양식을 준비하지 않나? 나무를 쪼개서 뭐 싣고 있질 않나? 뭔가 범상한 일이 벌어지고 있다는 사실을 눈치를 채지 않습니까? 나이 백 살이 되면 세상에 안 보이는 게 어디 있습니까? 어느 시인의 말 맞다나 나이 한, 지구에서 한 사십 년 살면 귀신도 보인다는데 한 백 살 살면 뭐 다 가봐야 됩니까? 눈 감고 있으면 다 안 보입니까? 바깥에 돌아다니는 거 다 보이지 않습니까? 사라는 지금 아브라함이 무슨 짓을 하려고 하는지 알, 알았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삭을 데리고 무슨 짓을 하려고 하는지 알았을 거라고. 그도 기도하는 어머니 아닙니까? 기도하는 아내 아닙니까? 문제는 뭐냐면 사라가 아브라함이 지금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이삭을 데리고 모리아산 가는 그 과정에 그것에 대해서 알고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그걸 뭐 해주고 있습니까? 묵인해주고 있습니다. 왜 그럴까요? 이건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비상한 일이 벌어지고 있다는 사실을 사라도 눈치를 챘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그냥 일반적인 얘기 같으면 사라는 절대로 그냥 용납하지 않습니다. 아예 무슨 짓을 저질러서도 가로막았을 것입니다. 자식에 관한 문제 아닙니까? 그런데 사라가 아무런 말을 언급하지 않습니다. 성경에 사라에 대해서 아무도 얘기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아브라함은 무사히 성공을 해서 사라를 속이고 모리아산을 갔다 온 것처럼 보입니다. 나중에 사라가 이 사실을 알았으면 아마 아브라함은 머리 다 뽑히고, 아니 뽑힐 것도 없겠죠. 한 백이십 살 되면 머리 뭐 있나요? 다 됐을 겁니다. 그러나 성경은 그런 얘기를 말하고 있지 않습니다. 저는 놀랍게도 이 사라의 모습 속에서 감동을 느낍니다. 서로 남편이 자식을 하나님 앞에 드리는 것처럼 정말 중요한 일인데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남편이 하나님 앞에서 어떤 일을 하고자 할 때에 과연 아내는 이것을 동의할 수 있느냐 동의할 수 없느냐 라고 했을 때에 그것이 하나님과의 관계는 단서를 붙였죠. 하나님께서 명령하시고 하나님 안에서 남편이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그 일을 행하려고 할 때 기꺼이 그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 남편이 성공할 수 있도록 순종할 수 있도록 동의해 줄 수 있는 믿음.
그 아들을 어떻게 내놓습니까? 하나님이라도 못 내놓습니다. 그런데 그 아들을 하나님 앞에 기꺼이 내놓는 것에 동의하고 기다려주는 믿음, 저는 사라의 위대성을 거기서 발견하게 됩니다. 왜냐하면 보통 사람이 할 수 있는 것은 아닙니다. 남편이 하는 일에 대해서 지금 당장 이해가 되지 않지만 남편이 하는 일에 대해서 당신이 하는 것을 내가 믿습니다 라고 믿어줄 수 있는 신뢰, 남편을 위해서 무한한 신뢰를 가질 수 있는 아내를 둔 남편은 얼마나 행복할까요? 아멘을 아무도 안 하셔서 둘 중에 하나예요. 포기하고 사시거나 아니면 그런 아내들을 그나와 함께 사시거나. 여러분 잘 아시는 것처럼 썩은 사과 이야기를 아시지 않습니까? 아주 어린아이, 어린아이들 이야기인데 나이를 먹어갈수록 과연 이런 일이 가능한가라고 느껴지는 것. 어떤 할머니 할아버지가 부부가 아주 금슬이 좋았습니다. 그 집에 큰 잘 기른 암소 한 마리를 시장에 내다가 팔아서 그 돈을 가지고 집안에 할 일이 많았습니다. 할아버지는 아침 일찍에 그 암소를 데리고 시장으로 나갑니다. 시장으로 나가다가 보니까 염소 세 마리를 끌고 오는 사람을 보는데 문득 이런 상상이 듭니다. 저 염소를 이 암소와 바꿔서 아침마다 그 젖을 짜서 아내에게 주면 얼마나 좋을까. 오로지 생각하는 것은 아내 할머니였습니다. 그래서 그 염소 주인에게, 여보시오, 내가 염소를 줄 테니 염소 세 마리를 나한테 주시오. 염소 주인이 생각하는 참 기가 막힌 겁니다. 암소가 비싸지 염소 세 마리하고 비교가 안 돼. 근데 염소 세 마리 바꾸자고 하는 것입니다. 정말입니까? 정말이다. 얼른 바꿔주죠. 그 암소를 바꾼 그 염소 주인은 신나서 가지만 할아버지도 신이 납니다. 야, 이 젖, 이 염소의 젖을 아침마다 짜서 부인을 준다니까 너무 행복합니다. 그럼 지나가다 보니까 웬 이 자루를 막 서너 개 가져가는 사람을 만납니다. 그게 뭐요? 그랬더니, 아, 이게 사과인데 이게 창고에 있었더니 뭐 썩은 것도 있고 그래서 이게 지금 어떡할까 고민하고 있습니다. 할아버지가 또 상상합니다. 야, 우리 할머니 사과 좋아하는데 저 사과를 갖다가 할머니가 마음껏 먹을 게 해줬다면 얼마나 행복할까. 여보시오, 내가 이 염소 세 마리 줄 테니까 그 사과 그 포대를 나한테 주겠소 하니까, 아니 이거 썩은 것도 있고 그러는데 괜찮으시겠습니까? 아니, 안 썩은 게 더 많겠지. 그거 주시오. 그리고 썩은 포대 사과를 여러 포대를 가지고 이제 집으로 돌아오는 거야, 신이 나서. 그 저녁에 식당에 가서 그 나간 애들끼리 같이 이제 밥을 먹는데 옆에서 같이 동석을 하게 되고, 할아버지는 어디 다녀오십니까? 아침에 암소 데리고 나갔다가 염소라고 바꾼 이야기, 염소 가지고 갔다가 이 사과 포대 주머니하고 바꾼 얘기, 난 지금 집에 가서 할머니에게 사과 갖다 주고 할머니 얼마나 좋아할지 난 마음에 설레요. 그랬더니 옆에 보던 사람이, 아이고 할아버지 큰일 났습니다.
상황 파악이 안 되십니까? 암소를 가지고 나가셔서 이, 이 썩은 사과하고 이것저것 가져가시면 이제 할머니가 아마 보나마나 이거 큰일 났습니다. 무슨 소리나고 우리 할머니는 내가 하면 무조건 잘했다 그럴 거라고. 그랬더니 나그네가 내기하자고 말하지 않습니까? 만약에 할머니가 정말 할아버님이 잘하셨다고 하면 금화 한 자루를 주겠어. 만약에 내 말대로 할머니가 이거 하시면 할아버지는 앞으로 좀 조심해 사시는 걸로 그냥 했으면 좋겠다. 그래서 내기를 하고 갔습니다. 아니나 다를까 할머니가 암소 어떻게 됐어요? 내가 오늘 염소 팔았다가 염소로 바꿨다가 이 사, 사과 조제를 갖고 왔어. 그랬더니 할머니가 아이고 우리 할아버지 너무 잘하셨어. 잘했군 잘했어. 그 노래가 거기서 나오는 거예요. 그냥 낮에 그 옆집에 있는 그 아주머니, 아주 뺑코 아주머니 그냥 과일 가는 것 좀 빌려달라 했더니 썩은 사과도 하나도 없는 주제에 뭐 이런 걸 빌리러 왔냐고 큰 소리 쳐서 내가 저놈의 옆에 있는 내일 아침에 가서 우리도 이 썩은 사과 있다고 가서 막, 막 가서 악다구니 퍼붓겠다고 할아버지 너무 잘했다고 막 옆에서 지켜보던 나그네들이 혀를 내둘렀습니다. 이런 집안이 무슨 다툼이 있겠나? 무슨 문제가 있겠나? 이런 할머니를 두신 할아버지 존경합니다. 그 금화 한 주머니를 딱 놓고 갔다. 그거 금화 한 주머니가 암소 몇 마리 값이 되는 거예요. 별로 반응이 없으죠. <laughs> 여러분, 어린아이들 소설 속에 나온 이야기지만 굉장히 중요합니다. 남편이 무엇인가 어떤 거를 합니다. 인간적으로 볼 때는 계산적으로 손해보는 것 같지만 남편이 어떤 것을 결정해서 일을 했다고 할 때 아내가 거의 믿어줄 수 있고 격려해 줄 수 있고 박수 쳐줄 수 있고 동조해 줄 수 있다고 하면 그건 놀라운 겁니다. 지혜로운 것이거든요. 제가 아까 우리는 그렇죠. 하나님 안에서 무조건 남편이 여기도 벌리고 저기도 벌리고 여기 보증 서주고 여기다 퍼다 주고 했을 때 부인이 아이고 잘했군 잘했군 이거 하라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분명히 무엇인가 남편이 기도하고 결정해서 움직이려고 할 때 나는 이해가 되지 아니하고 내 감정이나 내 처지를 아내 입장에서 볼 때 그걸 과연 내가 동조해 줄 수 있을까? 이런 어려움이 있을 때 기꺼이 무릎 꿇고 기도하면서 그 남편의 하는 말에 함께 묵인해주고 동조해 줄 수 있는 그런 아내, 사실은 그런 아내를 둘 수 있다면, 그런 어머니를 둘 수 있다고 하면 그런 남성은, 그런 가정은, 그런 남편은, 그런 아들은 어떤 복이 있을까요? 얼마나 행복하고 감사해요. 저는 아브라함이 사라, 아브라함이 이삭을 하나님께 드리는 과정 속에서 더 박수 받아야 될 사람은 우리 같은 크리스찬 입장에 받아야 될 사람은 바로 사라다. 그런 어머니, 그런 아내. 그래서 아브라함은 이삭은 하나님께 복을 받은 줄로 믿습니다. 또 한 사람 보면 창세기 이십칠 장 사십육 절로 이십팔 장 일 절 오 절에 보면 이삭의 아내고 야곱의 어머니인 리브가의 모습도 나옵니다. 한번 볼까요?
리브가가 이삭에게 이르되 내가 헷사람의 딸들로 말미암아 내 삶이 고통받아 힘들고 싫어졌거늘. 그래서 어떻게 하자는 것입니까? 야곱이 만일 이 땅에 이방의 딸들 곧 그들과 같은 헷사람의 딸들 중에서 아내를 맞이하면 내 삶에 무슨 내게 재미가 있겠습니까? 그래서 원합니다. 그 다음 절 뭘까요? 이삭이 야곱을 불러 그에게 축복하고 또 당부하여 이르되 너는 가나안 사람의 딸들 중에서 아내를 맞이하지 말고 일어나 밧단 아람으로 가서 네 외조부 브두엘의 집에 이르러서 거기서 네 외삼촌 라반의 딸 중에서 아내를 맞이하라. 전능하신 하나님이 네게 복을 주시어 네가 생육하고 번성하게 하여 네게 네가 여러 족속을 이루게 하시고 아브라함에게 허락하신 복을 네게 주시되 너와 또 너와 함께 네 자손에게도 주사. 오 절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주신 땅 곧 네가 거류하는 땅을 네가 차지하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오 절에 보면 이에 이삭이 야곱을 보내매 그가 밧단 아람으로 가서 라반에게 이르렀다고 말합니다. 무슨 얘기를 하고 싶어 하니까 형 에서가 지금 야곱을 죽이려고 계속 호시탐탐하지 않습니까? 어머니 리브가가 이것을 보고 지혜를 짜냅니다. 어떻게 하면 이 야곱을 에서의 손에서 살려낼 수 있을까? 그런 기도하는 가운데 지혜를 얻습니다. 그리고 그의 남편에게 이삭에게 말합니다. 지금 에서가 이방의 딸들을 중에서 결혼해서 내가 그 며느리들 때문에 내가 고통받아 힘들었으니 야곱에게 또다시 고통받고 싶지 않습니다. 나는 야곱의 아내만큼은 하나님을 경외하는 우리 집안의 사람들 중에서 구했으면 좋겠습니다라고 이삭을 설득합니다. 이삭이 들어보니까 그게 맞거든요. 그래서 이삭은 그 아들을 야곱을 외삼촌의 집으로 보내는 것을 동의하고, 리브가가 보낸 것이 아니라 아버지의 명령에 따라서 야곱은 합법적으로 에서의 낯을 피하여서 어디로 갑니까? 외삼촌 라반이 있는 하란으로 갈 수 있도록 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상황을 가만히 보면 이것은 리브가가 그 상황 가운데 가장 자연스럽게 지혜롭게 온갖 에서도 살인자가 되지 아니하고 야곱도 살리고, 그렇다고 해서 자기가 나서서 야곱에게 네 마음대로 가라고 하는 것도 아니고 남편에게 그 말을 설득을 시켜서 그 아버지의 권위로 야곱을 보낼 수 있게 하는 이 모든 것을 지혜롭게 잘 처리하고 있는 리브가의 모습을 보면서 하나님의 께서 원하시는 또 하나님의 사람 된 어머니의 모습, 또 하나님 안에서의 아내의 모습은 남편의 것을 넘어서지 아니하면서도 지혜를 가지고 큰아들 에서도 살리고 야곱도 살리고 남편의 권위도 살리고 그리고 자기가 원하는 것처럼 자기 자녀들도 살리고 이 모든 사주 지혜롭게 일을 처리하는 것은 굉장히 중요한 어머니의 모습이고 아내의 모습이라는 것입니다.
성경 속에서 내 집 내 아내는 결실한 포도나무와 같다라고 하는 것은 뭐냐면 그 사랑과 만족과 기쁨이 하나님 안에서 지혜를 가지고 가족을 평안하게 하는 것입니다. 저는 사랑하는 우리 안산교회 모든 성도님들 가운데 마치 이삭의 아내 리브가, 야곱의 어머니 리브가 같은 그 은혜가 함께 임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런 그 아내가 있고 그런 어머니가 있으니까 야곱도 에서도 이삭도 온 집안이 평안하고, 그리고 사실은 궁극적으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하나님의 구속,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으로 이어지는 그 축복의 일이 하나님의 일을 하고, 그 가정이 하나님 앞에서 올바로 서는 것은 무슨 일을 하는 것이냐? 하나님의 일을 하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보면 사무엘의 어머니 한나의 모습을 한번 찾아보고 말씀을 나누겠, 마치겠습니다. 삼상, 사무엘상 일 장 이십일 절로 이십팔 절에 보면 여러분 아시는 것처럼 믿음의 그리고 기도의 사람 어, 선지자 사무엘은 두말할 것도 없이 한나의 기도가 있었다는 것은 뭐 두말할 것도 없습니다. 그런데 한나의 기도의 위대성을 한번 여러분이 성경 읽다가 아, 저 구절 하고 한번 찾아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 사람 엘가나와 그의 온 집이 야훼께 매년 제, 매년제와 서원제를 드리러 올라갈 때에 오직 한나는 올라가지 아니하고 그의 남편에게 이르되 아이를 젖대거든. 예, 지금 이미 사무엘을 낳았죠. 내가 그를 데리고 가서 야훼 앞에 뵙게 하고 거기 영원히 있게 하겠습니다. 이제 서원을 하죠. 서원을 한 적이 있었으니까 하나님께 데리고 가서 거기서 하나님 앞에 영원히 있게 하겠습니다라고 하니, 그 다음 절을 보니까 그의 남편 엘가나가 그에게 이르되 그대의 소견에 좋은 대로 하여 그를 젖대기까지 기다리라. 오직 야훼께서 그의 말씀대로 이루시기를 원하노라 라고 축복을 합니다. 이에 그 여자가 그의 아들을 양육하며, 한나죠. 그리고 그의 아들은 사무엘이죠. 양육하며 그가 젖대기까지 기다리다가 젖을 뗀 후에 그를 데리고 올라갈새 수소 세 마리와 밀가루 한 에바와 포도주 한 가죽 부대를 가지고 실로 야훼 집에 나아갔는데 아이가 어리더라. 그들이 수소를 잡고 아이를 데리고 엘리에게 가서 한나가 이르되 내 주여 당신의 사심으로 맹세하나이다. 나는 여기서 내 주 당신 곁에 서서 야훼께 기도하던 여자라. 이 아이를 위해서 내가 기도하였던 바 하였더니 내가 구하여 기도한 바를 야훼께서 내게 허락하신지라. 이십팔 절을 보십시오. 그러므로 나도 그를 야훼께 드리되 그랬습니다. 내가 구한 것을 하나님께서 내게 허락하여 주셨사오니 이제 나도 그를 하나님 앞에 드리되 그의 평생을 하나님 앞에 드리나이다 하고 그가 거기서 야훼께 경배하더라. 이 한나의 지혜로운 것은 뭐냐면 하나님 앞에 구하여서 하나님은 내게 주셨으니 이것은 내 것이 아니라 누구의 것입니까? 하나님의 것입니다. 사무엘은 내 배 아파서 낳지만 하나님이 주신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그래서 나도 그를 하나님 앞에 다시 돌려드리고 평생 영원히 하나님이 사용하시는 축복의 통로가 되기를 원합니다 하면서 정말 어렵게 난 아들인데, 정말 어렵게 난 아들인데 하나님이 써주십시오. 하나님께 맡기고 있습니다. 그 사람이 바로 사울왕과 다윗의 머리에 기름을 부었던 이스라엘의 위대한 선지자 사무엘, 기도를 쉬는 것을 범죄한다고 말했던 그런 선지자, 그리고 말씀을 듣고 순종하는 것이 기름진 제사보다 낫다라고 하면서 사울의 마음에 경종을 울렸던 하나님의 사람이 바로 사무엘인데, 그런 사무엘은 하루아침에 태어나지 않았습니다. 그의 배후에 그런 신앙을 가진 어머니 한나가 있었다는 것이죠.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 하나님께서 이 말씀을 주실 때에는 우리 안산교회 모든 가족들이, 가장들은 내 손이 수고한 대로 먹고 하나님의 쓰는 총통의 복이 임하기를, 아내와 어머니들에게는 하나님께서 주시는 믿음의 조상 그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의 아내들처럼 사라같이, 리브가같이, 그리고 한나같이 우리 눈물로 기도하는 어머니 아내들을 통해서 남편도 자녀도 하나님의 축복 속에 함께 거하는 은혜가 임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